이분이 만약에 시민이면 우리 이제 다 지는 거 아니에요?
끝나지.
그럼 끝나는 거 아니에요?
내 봐봐, 내가 이 둘이라 했잖아.
이럴 때가 아닙니다. 망가 조선시대 방탄마을로 시간여행을 해.
자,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조선시대 가자!
비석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가자!
자, 용인으로 가자! 용인으로!
들어간다!
나
빨리 들어와.
제주도인데 여기.
달려라!
방탄! 지금 심지어 우리 태형이는 지금 수염까지 붙여가지고
어제 연기 들어갔다.
잊어달라 하였느냐?
2조 달러?
2조 달러.
부자네.
김부자 김매표가 아미밤 비석을 깨뜨리셨잖아요.
이런 나쁜 놈들.
탄촌으로 타임 리프하여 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타임 리프하여 왔고 다른 한 조각은 이 마을 어딘가에 떨어졌다고 합니다. 지금의 현 시대인 21년으로 돌아가셔야 하고요. 사실 이곳에는 아미밤 비석을 훔친 진짜 도둑도 있습니다.
태형 씨는 역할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사옵니다.
일어나서 2조 달러 하였느냐 하지 말고. 잘 어울린다.
무사무율! 까지 들어가 있고 반지
적의 목을 발치에 절 수도 없이
씻겨드리겠사옵니다.
오! 오! 아, 개미도 못 죽이게 생겼는데 칼이. 칼도 못 먹어.
아, 이게 웃으면 수염 떨어져.
계속 능력은 주어집니다.
또 좀 합시다. 여기서 끝내기 싫.
21년으로 돌아가기 싫소.
2조 달러.
네가 도둑이구나.
2조 달러.
자, 그래서 도둑이 한 명도 섞이지 않은 백성이 다 함께 아미밤 비석을 잡아서 들어 올리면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깨진 아미 비석을 여러분 찾아내시면 됩니다.
뭐야, 부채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억이 생겼다. 봐봐, 현상 수배 아미밤 비석을 가져간 사람들을 찾습니다.
수려한 외모와 훤칠한
일단 훤칠.
이건 무엇인가? 이건 무엇이란 말인가? 한 사람은 하나의 역사를 갖는다. 힌트구만. 부탁드려. 가지고만 계셔주시오. 주머니가 없어서 그래요.
스카프. 이건 아까 전정국이라는 자의 스카프가 아니란 말이야. 혹시 여기 들어가도 되오리까? 감사. 어? 아니, 여기 하나 더. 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어? 이건 제이홉코가 아니더냐? 꽃이 이쁘구나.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조화인데 이 조화가 웬 말이냐? 일단 내 가슴에 썩 나오거라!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란 말이냐? 이 전정국의 힌트가 왜 이렇게까지 많이 있단 말이야? 광군이라. 올 테면 와보라 하시오. 내가 다 싸그리 무엇이란 말인가?
힌트를 찾고 있어.
뭐라고?
힌트를 찾고 있어.
힌트는 없어? 한 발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아니지? 뭐 아는가? 이제 우린 쫓기는 신세가 되었어.
한번 주시오.
앞에 지금
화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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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선물이요.
감독님이 숨어 있어. 아니, 이게 뭐?
미리 다 찾아놨지만 화공이라 하니까 내가 이걸 숨길 수 없겠구려.
아니, 이럴 수가. 당신 스파이가 아니구만. 감독님이 숨어 있어, 저기.
점점 오는구만. 이게 지금 정호석 컬인 것 같지 않아?
이거 지금
난 이거이들! 날! 잠시만, 수염이 떨어졌구려. 지금 날 갖고 상대를 한번 해보자는 겐가? 그래, 오래 좋다. 깎아줄게. 어! 어! 안 돼! 아, 그래요? 터치만 하면 되는 거야?
이럴 수가.
자,
뭐냐. 받아주겠다.
첫 번째는
개인 미션이에요?
개인 미션입니다.
내가 빨리 할 테니까 너 어서 도망가거라. 빨리 도망가거라! 자, 도망가거라, 빨리.
첫 번째는
도망가. 날 믿고 도망가거라.
돌멩이로
도망가, 빨리 달려! 달려!
7층 자, 7층 돌탑 쌓기입니다.
아, 이것만 하면 되는 것인가?
맞습니다.
참 쉽구만.
9, 8, 7, 6, 5, 4, 3, 2, 1.
아, 시간도 있는 것인가? 잠시만. 내가 시간은 얘기는 못 들었는데 그래. 시간은 얘기는 못 들었는데. 시간은 얘기 못 들었는데. 시간 얘기 해주지 그랬어.
알겠어. 다시 하겠어. 자,
잠시만. 건드리면 10초인 것인가?
15초.
15초?
15초 하겠어.
알았어. 잠시만. 세팅만 이미 미리 해놓겠어.
자, 건드리셨어요. 5.
아니, 알았어. 알았어. 다시.
준비, 시작! 5, 4, 3, 성공! 잘 가시게.
감사하구만. 가세, 내 팔로 카메라. 큰일 날 뻔했구만. 그래도 좋은 일은 하나 해서 다행일세. 나를 부를 때는 나으리라 해주시게. 알았나? 왜 말을 안 하는 것인가? 뭐라고?
아리.
좋구나야. 뭐라고?
나리.
아, 돌쇠라고 부르겠네. 돌쇠. 판도나, 판동이, 판동이, 판동아, 이거 좀 부탁드리지. 돌쇠는 이거 좀 부탁드리겠네. 감사하네. 여기 있었구나.
그 꽃 좀 주시오.
내 너를 주려고 내 이 꽃을 좀 모아놨네만.
진심이요? 당신 뭐야? 오늘 사람들 나한테 왜 이렇게 다들 친절하오?
그래. 이게 무엇인고? 혹시 이걸 발견하면은 판동아, 이걸 잘 좀 비춰주게 그러니. 이거를 혹시 보면은 나 하나만 좀 챙겨주시오.
아, 잠깐 무사. 나보다 신분 높았어? 나 꽃도령이요.
미안한데 난 가을이 있어. 그쪽 한치의 실수도 없이 뵐 수가 있다.
무사님이 필요한 게 저것입니까?
그렇다.
그러면 내 찾다가 보이면은 냉큼 달려가서 드리겠사옵니다.
그래, 고맙네.
그래.
돌쇠야, 판동아, 가자.
가자!
어? 왜 내 나으리라고 안 그래, 오케이, 가자. 헤매 수정을 좀 해야겠는데. 면도 좀 하고 올까요?
무슨 일이 있으시옵니까? 지금 어디 가는 길이옵니까?
면도 좀 하려 그러네.
아, <laughs> 면도 제가 면도를 도와드리겠사옵니다.
자꾸 떨어져서.
이 면도는 어려운 게 없사옵니다. 젊어지시겠습니까?
젊어지겠네.
아!
아,
<laughs> 면도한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깔끔하네.
이거는 돼요.
그렇지 않느냐.
말을 좀 찾았어?
또 하나, 둘, 셋.
안 찾았어.
그 말을.
아, 좀 못 들은 것 같다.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해달라고.
이해하세요. 한 명 정도는 이런 거 해줘야 또
자, 하나, 둘, 셋.
보면 이걸 왜 못 찾아요?
재밌으니까.
그래.
그렇게 야, 여러분, 자, 단서 찾는 사람 없어요? 단서?
단서 어떻게 생겼는데?
단서가 뭔데?
자, 다 이제 솔직히 가자.
어떤 어두운 지붕 밑에 물, 돌, 나무에 가려져 있는 것 같아. 실내엔 없으니까. 아니 지금 누가 힌트를 숨겼다니까. 정자에서 찾은 힌트 누가 숨겼냐고.
아, 이거 소지품 검사해요.
오프닝 정. 까지 말고 자, 손 떼! 주머니에서 손 떼!
자, 그냥 까자.
넣어봐요, 형.
야, 아, 다 벗어.
아, 그래. 다 벗어. 다 벗어?
형 있어 없어?
벗어, 벗어.
야, 다 벗어.
넌 진짜야.
찾았어야 되는 것 같아, 우리가.
그거 힌트를 더 찾으면은 그 동그라미 세모 네모는 뭐 하고 나오겠지 아까처럼.
그러니까 지금 숨기고 있는, 지금 힌트를 숨기고 있는 스파이 때문에 지금.
잠시만.
그러면은 이거 미션을
아.
굳이 뭐냐?
이거 미션을
지금 체크를 했어. 너 지금 외우고 있어.
태형 의심스러워.
아, 이거 의심스럽다니까 진짜.
아.
아, 태형 좀 매일 마피아니까 이젠 나를 그냥 아예 뭐 기정.
근데 그것도 있어. 태형이가 마피아를 너무 자주 하긴 해서 또 얘일 수도 있어.
어?
이 반전을 깨고. 아니 그리고 시민이 형도 마피아 같아.
그렇죠.
하는 행동이.
내가 스파이라고 몰릴 수 있는데,
너 단서 찾았다며.
그러니까 형들 거 다 찾았잖아요.
아까는. 나한테 그랬잖아.
내가 다 나눠줬잖아요.
아, 그러니까 단서 찾았다며.
못 찾았어요.
아 근데 이거 태형이 형이 나한테 거의 다 주긴 했어.
그러니까 스파이는 사실 그걸 피하기 위해서.
아니 내가 진짜 안 준 사람 있다고.
제발 아니 게임 멈춰보자.
<laughs> 아니 기다려봐.
멈춰!
얘들아,
멈춰!
멈춰! 게임! 멈춰!
눈빛 멈춰!
멈춰!
나 그 뭐, 얘들아, 얘 다 괜찮은데, 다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누가 가야 이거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내 거예요.
야 뭐야 왜 숨겼어? 다 깠는데 이거 다 깠는데.
잠깐만. 아니.
뭐?
관군 뭐야?
관군 벌칙 면제권.
아, 관군 벌칙, 그게 얘 그 특혜예요.
아 그거.
근데 관군 벌칙 면제권이 되게 의심스러운 얘기 내가 하나 할까? 제 특혜가 뭔지 아세요? 자, 전 까겠습니다. 한 명을 관군한테 가두는 거예요. 근데 관군 벌칙 면제권이 있어요, 이쪽에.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의심은 좋은데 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 뭐든.
관군 제가
야 이거 이름 없네.
야, 돌쇠야 가자. 아, 내가 안 되겠다.
어때?
아니 그게 아니라.
어때?
야 있어봐.
어때? 이상한 돌쇠 컨셉 잡아서 계속 게임 어그로 끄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아니 안 하고 있잖아. 안 찾고 있잖아.
그러니까 트롤하는 거라니까. 막 그랬잖아.
내 컷 한번 보시죠.
우리가 못 보잖아. 야 우리 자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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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관군 벌칙 면제권 아주 중요한 단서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야 나 애들이 눈밖에 없어. 아니 씨, 뭐 눈밖에 없어.
태형이가 걸렸구나.
뭐 어떻게 줘?
아니 뒤에 이거잖아요.
야, 지금 누구나 웃고 있다.
숫자 써있잖아.
이런 공학? 어? 힌트예요?
뭐야?
우레소리가 시끄럽게 울어도 귀머거리는 듣지 못하네. 밝은 해가 하늘 높이 올라도 눈먼 사람은 보지 못하네. 기억하십시오. 그게 뭔데? 기억하면 다 좋은 게 있습니다.
게임할 생각이 없다니까. 태형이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잖아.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 아까 이름 야 고양이랑.
아니 걔는 지가 그건데도 미용소로 하는데?